오셨습니까?
여기까지 어쩐 일이신가?
S급 헌터가 한국 땅을 밟는데 감식과 헌터가 붙는 건 당연한 일이죠. 얼마나 체류하실 예정이십니까?
볼일만 보고 돌아갈 거야.
그 볼일이라는 게 E급 헌터 성진호, D급 헌터 유진호입니까?
감식과답군. 뻔히 알고 있는 걸 왜 물어보지? 네가 나를?
역할에 충실할 뿐입니다.
역시 마음에 들어.
S급 황동수, 그리고 그의 형 황동석은 던전에서 많은 헌터들을 죽였다는 의혹을 받았다. 저질적인 살인에 죄악감이 없는 건 똑같군. 쓰레기들.
진아 오빠분? 안녕하세요. 진아 담임입니다. 진아는 성적도 좋고 심성도 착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으시겠어요. 오빠분은 헌터 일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오빠분께 실례가 안 된다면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다름이 아니라 진아의 친구 중에 각성자 판정을 받고 학교를 그만두려는 학생이 있거든요. 그 애가 졸업이라도 할 수 있게 설득을 해주시지 않겠어요? 한송이라는 여학생이에요.
설마 선생님이 소개해주고 싶다는 헌터가 아저씨? 무슨 일인지 몰라도 전 헌터 관둘 생각 없어요.
걱정 마. 나도 관두라고 말할 생각 없어.
그럼 여긴 왜 오신 거예요?
너를 훌륭한 헌터로 만들어주려고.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신입 헌터 훈련 현장을 견학하고 싶다고 연락을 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때마침 적당한 C급 게이트가 열렸네요.
잡담은 그만하고 슬슬 시작합시다. 어디 소풍 온 것도 아니고.
아, 저 친구는 김철이라는 A급 신인인데 아무래도 기분이 좀 상한 모양이에요. 이번 공격대는 A급부터 C급까지 전부 12명입니다. C급 게이트에 투입하는 게 과해 보일 수 있지만 등급이 높아도 신인은 신인이니까요.
레이드가 너무 쉬우면 효과가 떨어질 텐데. 아니, 오히려 자신과 다른 헌터의 격차를 깨닫게 될 수 있을지도. E급 헌터가 던전에 들어가면 얼마나 무력해지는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드디어 들어가는 건가? 아저씨는 안 들어가요?
너 들어가는 거 보고.
과장님, 게이트가!
뭐야 이건!
안 과장님, 메인 공격대에 전화해요. 당장!
단단히 막혀있군. 안에 우리 애들이 몇이나 들어갔습니까?
12명입니다. A급 김철 헌터가 리더를 맡고 있고 B급 헌터가 7입니다.
게이트가 A급 이상이라면 다 죽었다고 봐야 합니다. 운이 좋다면 둘셋 정도만 살아나오겠죠.
저 실은 우리 신입들 말고 안에 들어간 사람이 또 있습니다.
안 과장이 눈여겨보고 있는 헌터라고요?
아니요, 2급입니다만 아마도 그는 제 각성자일 겁니다.
제 각성자요? 단순한 추측 아닙니까?
그렇긴 합니다.
그럼 믿을 사람은 김철뿐인가?
백호 길드의 귀하신 양반께서 왜 여기 계실까?
스캐빈저 길드의 S급 헌터 황동수.
오랜만이군. 에겐호?
백호 길드의 구역에는 무슨 일로 찾아온 거냐?
낯짝 한번 구경하기 힘들군. 성진우.
왜 다들 그렇게 성진우를?
어쨌든 성진우는 백호 길드원이 아니란 거지. 그렇다면 왜 녀석이 저기에 들어간 거냐?
벌이가 괜찮은 C급 레이드에 참가하고 싶다며 부탁하길래.
아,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라고 할 줄 알았냐?
황동수, 우리 직원한테서 손 치워!
나한테 명령하는 거냐?
제법인걸.
저 역시 성진우의 재각성을 의심했지만 다시 마력 측정을 해본 결과 2급 입은 변함없었습니다. 황동석 헌터의 일은 유감입니다만 성진우에게 공격대를 전멸시킬 정도의 힘은 없을 겁니다.
알아.
핑계야? 사람 하나 죽이기 위한. 됐다. 흥이 다 깨졌어.
여긴 어디야? 던전이 아닌 것 같은데. 있습니다! 나무에!
아이스 엘프!
눈썰미가 정확하군. 공격대에서 가장 약한 둘부터 노리다니. 아무래도 우릴 반기는 건 아닌 모양이야.
알아차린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긴 레드게이트다!
아저씨, 레드게이트가 뭐예요?
일단 발을 들이면 그곳에 보스를 잡거나 던전 브레이크가 일어날 때까지 돌아갈 수 없는 곳이야. 고립된다는 거지.
게이트 안에 들어오자마자 아이스 엘프라니. 던전 안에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고 배웠다지만 레드게이트는 조금 당황스러운걸. 저 남자 2급 헌터라고 하지 않았나? 2급이 저렇게 쉽게 마수를 잡는다고? 그러고 보니 아이스 엘프가 날린 화살을 잡은 것도 저 사람이었어. 저 남자 적어도 A급 이상. 아니, 어쩌면.
A급 헌터 김철이라고 한다. 여러분의 생환은 내가 책임지겠다. 때문에 나와 함께 행동할 토벌대를 따로 구성하겠다. 함께할 사람 있나?
같이 가죠.
저도 끼겠습니다.
너는 빼고. 그리고 너희들도. 레드게이트 안에서 혹까지 붙이고 다닐 수는 없지.
저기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건 괜찮죠?
마음대로.
우리는 길 쪽으로 가보겠다.
그럼 우리는 숲 쪽으로 간다.
김철 저 사람 화살이 날아오는 거 보지도 못했어요. 당신 E급 아니죠?
글쎄요.
이 남자는 적어도 A급 이상. 아니, 어쩌면.
멍청이들.
네?
저길 봐. 차라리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으면 될 것을. 숲은 아이스 베어의 영역이다. E급 하나 때문에 애꿎은 사람들이 다 죽게 생겼군.
E급이 제대로 된 교육이나 받았겠습니까?
받았을 리 없지, E급 따위가. 가만. 저쪽 팀에는 C급이 대부분이고 심지어 B급까지 있었는데 나는 왜 놈을 대장으로 생각하고 있었지? 아이스 베어 서너 마리 정도는 상대할 만한 수준이군.
식량을 비축해야 해요.
시작부터 조짐이 좋은데요.
무슨 소리? 숲을 빠져나갈 때까지 안심할 수 없다. 나니까 이 정도 상대하는 거지. 지금쯤 그 녀석들은 곰의 먹이가 되었을 거라고.
멈춰요! 여기서부터는 들어가면 안 돼요.
무슨 일이죠?
저것들 안 보여요? 온통 곰의 영역 표시로 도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는 겁니다.
제 얘기 못 들으셨어요? 죽고 싶은 거냐고요?
곰의 영역이라면 곰만 걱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이스베어의 개체가 많다는 건 곰들을 사냥할 마수가 없다는 뜻이야.
원한다면 따라오셔도 됩니다.
와, 아저씨 정말 뭐예요?
너는 내가 데려왔으니 책임지고 지켜준다. 대신 아무것도 묻지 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아이스베어가!
역시 숲으로 들어와서는 안 되는 거였어. 제가 시선을 끌 테니 여러분은 틈을 봐서. 아! 뭐예요, 당신!
분명히 말해두지만 마수는 나 혼자서 잡습니다.
젠장, 젠장! 이대로 죽을 수는 없어! 내가 누군지 기억하나!
저런 녀석.
하든 마든 살아남아. 말도 안 돼! 내가 이 김철이 실패를 하다니! 이럴 리 없어. 난 백호길드의 엘리트가 될 몸이야! 정예가 되기 위해 특수교육까지 받았단 말이다! 그런데 실패라고? 인정할 수 없어. 식량만 있었어도! 식량 문제는 내 잘못이 아니잖아! 아니, 공대장인 내 책임이지. 난 공대장.